안녕하세요. 오기남 차가버섯 대표 오기남입니다. 저희 오기남 차가버섯에서는 자연미 약선연구원과 함께 암환자분들께서 맛있게 드시면서 암을 이겨내는데 도움도 되는 암환자 건강식 정보를 준비하였는데요. 오늘의 암환자 건강식은 여름철 입맛이 없을 때 먹기 좋은 황태장아찌입니다. 황태장아찌는 무쳐서 먹을 수도 있고 해무침을 해서 냉면 고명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황태는 암환자분들의 단백질 보충 음식으로 아주 좋은 식재료인데요. 황태 백 그램당 단백질 함량이 팔십 그램 내외이고 콜레스테롤이 전혀 없는 고급 단백질 식품입니다. 황태는 생태가 얼고 녹으며 마르는 반복되는 과정에서 지방과 염분이 씻겨나가 담백한 맛을 내는데요. 지방 함량은 낮고 간을 보호해주는 메티오닌 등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명태 자체로서도 단백질과 칼슘, 철분, 비타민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영양식품이지만 황태는 만드는 과정에서 명태보다 단백질 및 칼슘, 인, 칼륨과 같은 무기질 함량이 두 배로 늘어납니다. 암환자분들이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단백질 식품인 거죠. 또한 황태는 각종 유해물질로부터 우리 몸을 해독시켜주는 효과가 탁월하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떨어뜨리고 혈압을 조절해주며 우리 몸의 세포를 활성화시켜 피로를 회복시켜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황태를 이용하여 황태 해장국, 황태구이, 황태장아찌, 황태 껍질 부각 등 다양한 요리를 만들 수 있는데요. 황태를 구입하, 구입하실 때는 빛이 누렇고 살이 연한 것이 좋은 상품입니다.